네, 해로워요.
戦闘か。
정신건강과 신체 건강에 해롭습니다.
なるべく避けたいところだけど、仕方ないな。
따라하지 마세요. 펀치! 자, 버스터 체인을 할 경우에는 고정딜이 있습니다. 펀치! 네, 아롱아롱 어서오세요. 보시는 바와 같이 그냥 힘으로 때려잡는 거예요. 힘으로 때려잡는 중.
A few moments later.
マスター、唐突だが浮気がバレたのですいません。ちょっと撤退します。ギャーアルテミス・アグナス。あ、愛が重い。
참고로 쿠후울린 성우입니다.
潰れろ。そらそらそら。逃げられると思うなよ。
おっと、
はいよ、ほいほい。
쟤도 저 골렘도 원래 회복 잘하는 골렘이에요.
1、2の3。
차지 공격하면 3000 차고 스킬로 매턴 1000씩 차는 애기 때문에 지금 2000 잘 걸려 쟤. <laughs> 저 썩을 놈이? 아, 저 썩을 놈 봐라. 무적을 했더니만 그쪽은 공격을 안 하네.
最高のカードを君に。ご要望とあら。オーケー。
はいよっと。
悪いね。
<laughs> 그럴걸요?
どうだい？
아츠뻥 로마 특공 부여에다가 거치. MP100 등도 있지 않았던가 걔?
おっと。
ステータスアップ。これで耐えます。まだ倒れません。落ち着いて。
おや、行くかい？
はいよっと。
빰빰빠바라바라밤.
ふっ。
원래 서번트들의
切り込む。
1、 2 の
활용법 같은 경우에는 고이지 않으면 찾기가 어렵거든요. 그 서번트에 고이던지 페고에 고이던지 둘 다거나. 그게 아니면은 원래 어려워요.
さて、カウンティングオーバー。
아, 이거
ステータスアップ。これで耐えます。
그냥 때려잡아도 되겠는데 이거.
ハッピーエンドの話を しよう。
信念、隊長。
예, 들어가세요. 바롱바롱.
重い。
私は最悪の席に立つ。
초류는 고난이도용이냐고요? 뭐 그런 쪽이긴 해요.
そこは壁も なく城もなく国すらない始まりの 空。
평소에도 때릴 수 있는데 얘는 그냥 범용이에요, 범용.
魂の ありかを見せようか。 ガーデン・オブ・アバロン。
초리온이 현재 1구에서 최상위 중에 하나라니까요. 최상위 포식자 중 하나예요, 얘가.
それは全ての傷、全ての怨恨を癒 す我らが故郷。
농담이 아니라.
権限せよ、ロード・キャメロット。
파밍할 때는 좀 안 쓰죠. 파밍할 때는. 형태가 형태다 보니까.
アルテミス、その力を貸してくれ。
브리아케는 세미라미스랑 클레오파트라 적용이냐고요?
お前と一緒なら負ける気がしない。
아니요. 캐스터 클래스 확차 돌릴 때 특공이요.
アルテミス、マグノス。
그거 적용용.
おっと、おっと。
카드가 나누군.
はい。
オーケー。
ほいほい。
切り込む。
そらそらそら。
아.
相手。
おっと、おっと。
아, 왜 카드가 안 나오냐? 아, 왜 카드가 안 나오지?
落ち着いて。
オーケー。ご要望とあらば。
落ち着いて。ふっ。
뭐, 콩콩 나옵니까? 콩콩?
切り込む。どうだい？
아.
おっと、
아.
おっと。
죽이려고 작정을 했구나, 저게. 아, 잠깐만, command 카드가 안 나와. 이상해. 뭐야, 이거 뭐야, 무서워.
さて、カウンティングオーバー。
뭐야, 이거 무서워. 왜 카드가 안 나와?
オーケー。ご要望とあらば。
了解。押し切ります。
切り込む。どうだい？
ふっ。
원래 브리아케는 딜러로 나오는 게 아니었어요. 걔는 원래 탱커로 나오는지 서포터로 나와야 됐는데 딜러로 나와서 그래요. 걔는.
君に全チップをかけよう。
天下無双の力見せて。
頼むぞ。
苦情は女神によろしく。狙いを定めてと。
가자!
あいあいよあいよっと。
자, 멀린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潰れろ。
헛, 차, 하,
我が矢の届かぬ者はいない。
니야.
おっと、うん。
잘가. 자, 다음 멀린. 다음 멀린. 어, 없어? 아, 니가 끝이구나.
まだ倒れません。
괜찮습니다.
ステータスアップ。
마슈가 여기서 대신 죽어주면 돼요.
これで耐 えます。
あいよあいよほいほい。潰れろ。そらそらそら。
빵야!
逃げられると思うなよ。そら。
아, 이걸 또 살아? 거츠가 이번 턴이 끝이네. 그럼 어떻게 해서든 이번에 잡아야 된다.
ほいほいあいよっと。
다음 턴까지 어떻게 해서든 잡아야 된다, 이건.
ほいほいあいあいよ。
潰れろ。せい。
펀치. 빠방.
解放。爆散しとけ。あいよ、ほいほい、あいよっと。潰れろ。せい。月の果てまで吹っ飛びな。くそくそ。
아, 내가 처음에 이런 조합으로 했어요? 무엇보다 놀라운 것. <laughs> 무엇보다 놀라운 것. 내가 이 조합으로 했다고?
いいだろう。
제일 당황스러운 것 중 하나가 이 조합으로 했다는 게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laughs> 기억이 안 나.
すべては僕の思うままっ
覚悟せよ。
내가 뭔 조합으로 했는지 기억이 안 났어.
てね。
<laughs> 나 솔직히 말해서 멀린 포기한 이유 중 하나가요.
これぞ大軍師の究極 陣地。
나 뒤에 멀린 또 있는 줄 알고서는 했었던 거예요. 그래, 뒤에 아무것도 안 나오네. 그때부터 뭔가 잘못됐다는 걸 느꼈지 내가. <laughs>
万人に等しく光を与えよう。それこそが天才のなすべきカル ドミネーション。
내가 뭘로 했는지 기억이 안 났어요. 어떤 조합이었는지 기억이 안 났어.
アルテミス、その力を貸してくれ。お前と一緒なら負ける気がしない。アルテミス、アグノス。
진짜 판단 미스 레벨이긴 해요 방금 건.
うわ、
홍차 보급 퀘스트 있죠 한국에.
人とし て奉公せ よ。
걔 강화 퀘스트 나온 지 꽤 됐기 때문에.
こういうのどうだ？つまんない連中だな。他にやることないの？じゃあ、こういうのどうだ？
狙いを定めてと。
이게 카드가 안 나가지고 좀 그지경한데.
いいだろう。
祝福なんて呪いみたいなもんだぞ。
ならば
おい、あいよっと。
音よ響け。
そらそらそら。ほらよ。
빠빠빠빵.
くそ。狙いを定めてと。
자, 이걸로 마무리.
闇を照らせ。
어쨌거나 여러분들 이런 짓은 하지 마세요. 그냥 평범하게 주환 데리고 와가지고 등용 주환 데려와가지고 그냥 잡으세요.
アルテミスいない よな。いな い？よし、じゃあ街に繰り出そう。女の子が俺を待ってるはずだ。